오늘 저녁에 함께 보실 성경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말씀 함께 봅니다. 구약성경 시편 삼십칠 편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 성경 말씀. 시편 삼십칠 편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까지입니다. 한 목소리로 천천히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뭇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엎친 데 덮친 격이라는 말이 지금처럼 어울릴 때가 또 있었나 싶습니다. 지난 입춘 무렵부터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코로나 블루는 아직까지 끝나지 않고 있고 오십 일 넘게 지속된 장마는 우리에게 쉽게 아물지 않을 상처를 남기고 갔습니다. 팔 호 태풍이 지나가고 또 구 호, 십 호까지 태풍도 연이어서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농부들의 시름은 점점 깊어지고 소상공인을 비롯한 자영업자들은 심각하게 폐업을 고려하고 있는 상황이죠. 모두가 감염병의 재확산을 막기 위해서 불편함을 감수하고 있는 이때에 일부의 목회자는 정부의 방침을 어기면서까지 대면 예배를 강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목숨보다 더 소중한 예배를 포기할 수 없다는 것이 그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비대면 예배는 진정한 예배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전제되어 있는 것이죠. 정말로 그러할까요? 자신을 감추면서도 드러내고 또 드러내면서도 감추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세상에 아니 계신 곳이 없습니다.
고대 세계에서 이방 종교의 신들은 장소에 귀속된 존재였죠. 그래서 특정한 장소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부여한 역할을 수행을 했던 겁니다. 하지만 야훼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재자이신 동시에 백성들이 있는 곳 어디에나 함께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시련과 고통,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인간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나라를 잃고 바벨론 강가에서 울고 있었던 포로민들 곁에 머물고 그들의 품이 되어 주셨습니다. 사자굴 속에 사로잡혀 있던 다니엘과도 함께 머무셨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었지만 예배는 멈춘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리는가? 예배의 진정한 목표는 바로 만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만남은 위험을 내포하고 있지요. 우리의 안일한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낯선 세계로 들어서려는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게 되면 더 이상 자기가 좋은 대로 살 수가 없기 때문이죠. 이웃사랑으로 귀결되지 않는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가 목숨을 걸어야 할 예배는 대면 예배가 아니라 바로 이러한 삶의 예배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다시 주목을 받게 된 기독교의 발흥이라는 책이 있어요. 비기독교인 사회학자가 초기 기독교의 성장 요인이 무엇인가를 분석한 책인데, 그 책에는 주후 이 세기와 삼 세기 무렵 로마를 흔들었던 역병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 장대하던 로마의 군대조차 무용지물로 만들어 버릴 정도로 강력한 힘을 가진 역병이 그 로마 제국의 토대를 뒤흔들었던 것이죠. 그런데 재앙이 터졌을 때 기독교인들은 사랑과 선행을 통해서 그 시대의 아픔을 공유하고 그리고 그것을 치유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로마에 성행하던 다른 종교들이 역병 앞에 무너지고 있을 때 기독교는 오히려 성장했던 것이죠. 그들은 아픔을 자신들에게로 끌어와서 기꺼이 고통을 감내했고 사망을 자신에게로 옮겨와 대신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생겨난 단어가 헬라어로 파라볼라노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그 뜻이 위험을 무릅쓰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삼 세기 당시 기독교 공동체에 이러한 칭호가 붙었다는 사실은 기독교가 자신을 희생하고 이웃을 향한 사랑을 실천했다라는 증거였습니다.
재작년 여름 휴가 때 제가 전남을 방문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전라남도 고흥의 끝자락에 있는 소록도라고 하는 작은 섬을 찾아간 적이 있었습니다. 섬의 모양이 소록, 작은 사슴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그 이름처럼 정말 아름답고 조용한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소록도는 한국 근현대사의 큰 상처를 품고 있는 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부르는 나병 혹은 문둥병이라고 부르는 한센병 환자들의 강제 수용소가 있었던 섬입니다. 구한말에 입국한 선교사들을 중심으로 한센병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한 병원이 세워지기 시작했고 환자들을 위한 수용시설도 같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치료는 구실일 뿐이었고 사실상 한센인들의 강제 이주와 격리를 위한 조치였습니다. 일제강점기를 겪으면서 환자들에 대한 처우는 점점 나빠졌고 환자들은 인간다운 삶을 영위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검시실 중앙에는 흰색 큰 테이블이 놓여 있고 사망한 한센병 환자들은 자신과 가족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이곳에 눕혀진 채 날마다 해부를 당해야 했습니다. 한센병이 자신에게, 자식에게 유전된다는 잘못된 지식 때문에 한센인이 임신하면 강제로 낙태시키기도 했고 남자들은 데려가서 강제로 거세하거나 정관수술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겨우겨우 감시의 눈을 피해서 자식을 출산하게 되면 그 부모는 출산 직후 젖먹이 자녀와 생이별을 하게 됐습니다. 그 아기를 감염으로부터 보호한다는 명목하에, 명목하에 그 부모와 자식은 한 달에 한 번 주어진 시간과 주어진 장소에서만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마저도 멀찍이 오 미터 이상 떨어져서 목소리만 겨우 들을 수 있는 그런 만남이었습니다. 그 슬픈 광경을 목격한 사람들은 그곳을 근심과 탄식의 장소라 하여서 수탄장이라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러한 한센인들에 대한 조치보다도 그들을 더욱더 힘들어, 힘들게 했던 것은 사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세계 인구의 구십오 퍼센트가 자연 저항을 갖고 있대요. 그래서 피부나 호흡기를 통해서 나균이 들어오더라도 쉽게 감염되지 않는 병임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센인들을 벌레 보듯이 했습니다. 그리고 소록도는 점점 고립되어져 갔던 것이죠.
하지만 이런 감옥 같은 섬에서 끊임없이 불을 밝히고 한센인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지금까지도 섬을 지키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교회입니다. 사랑의 원자탄이라 불리는 손양원 목사님과 육이오 때 공산군에 의해 순교당했던 김정복 목사님을 중심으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한센인들을 위해서 함께 싸웠고 그들을 위로했으며 모두에게 버림받은 섬을 지켜냈습니다. 때문에 지금까지도 육백여 명 되는 소록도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이고 여전히 교회는 그들의 삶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나병 환자가 발생하면 제사장이 나병인가 아닌가를 판단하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나병이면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를 부정한 사람으로 선언했고 그 환자는 마을 진영 밖으로 쫓겨나서 평생을 외곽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당시 사회 공동체에서 퇴출당한다는 것은 모든 것을 상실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사람들은 나병 환자를 보기만 해도 그 병에 전염된다고 생각했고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머리를 산발한 채 옷을 찢고 거리를 다니면서 스스로 부정한 자라고 큰 소리로 소리쳐야만 했습니다. 만약 우리가 성경을 문자 그대로만 본다면 소록도의 한센인들도 어떻게 보면 지극히 정상적이고 지극히 성경적인 조치라고 보아야겠죠. 하지만 나병 환자들을 추방했던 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한 것에서 멀어져서 정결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한 것이 목적이었지 나병 환자들을 차별하기 위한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건강한 사람과 병든 사람 할 것 없이 모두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들인 예수님의 사역이 바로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가 무너지고 있는 이유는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가 아니라 이 예수 정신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이웃들을 위험에 빠뜨리면서 예배 현장을 지켜야 한다고 말하고 또 그것을 믿음으로 포장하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아픔과 상처를 당신의 온몸으로 끌어안으셨습니다. 정결법에 의해서 부정한 자로 규정된 사람들의 몸에 손을 대심으로 부정을 자기 자신에게로 옮기셨습니다. 다른 이들을 살리시기 위해 자기를 희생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였습니다. 그 마음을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이파리만 무성했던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은 부조리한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마음을 다잡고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을 보시면 이 시의 핵심 메시지가 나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세상에는 설명할 수 없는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고는 합니다. 불평하고 원망으로 세월을 보내기보다는 자기의 삶을 충실히 살아내는 것이 현명한 태도이겠죠. 시인은 이 절에서 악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정말 그런가 라고 의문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할 것은 없습니다. 시인은 믿음의 사람들이 꼭 붙들고 살아야 할 것들을 몇 가지 열거하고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만 소개를 합니다. 삼 절 말씀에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이 땅에 사는 동안 성실히 살아라. 팔 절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주님만 의지하고 산다는 것은 낯설고 황량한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지속되고 있음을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오늘 아침 묵상에 보내드린 말씀처럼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채울 수 없는 근원적인 불안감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샬롬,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강과 안식만이 힘들고 어두운 세상 가운데 우리를 움직일 수 있게 하는 힘을 줍니다. 그리고 그 근본적 신뢰가 바로 설 때 우리는 선을 행할 수 있는 것이죠. 설사 보상이 주어지지 않는다 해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선을 택하는 것은 우리가 받은 바 은혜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팔 절 말씀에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파송하면서 가르치신 말씀입니다. 우리를 누군가에게 선물로, 선물로 주며 사는 삶이 바로 거룩한 삶인 것이죠. 불의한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분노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전염병을 퍼뜨리고 다니는 무지몽매한 사람들을 보면서 분노하는 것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격분이 계속되면 결국 우리에게서 선을 행할 힘을 빼앗아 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노여움, 격분, 불평을 멀리하라는 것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키며 사는 사람에게 주시는 축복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바람이 불면 비틀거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지만 거센 바람 가운데에서도 방향이 뚜렷하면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비틀거려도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리라 믿기 때문입니다. 그 손이 우리를 붙드심으로 인해 우리가 때로는 넘어질 수는 있어도 아주 엎드러지지 않을, 아니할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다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삼십사 절에서 시인은 악인들이 뿌리채 뽑히는 모습을 똑똑히 지켜보라고 말합니다. 큰 세력을 형성한 것 같아 보여도 그 흔적조차 찾을 수 없는 때가 분명히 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시인은 삼십칠 절에서 정직하고 온전한 사람을 눈여겨보라고 말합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미래가 있지만 악한 자들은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일을 이루실 분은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온몸으로 실감할 때 우리의 삶은 이리저리 떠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기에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바로잡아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하기 때문에 지금도 절망의 땅에 희망의 씨앗을 뿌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패배할 수 있어도 하나님은 패배하지 않으십니다. 한 치 앞도 가늠하기 어려운 나날들이지만 우리는 아름다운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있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 요즘 교회의 몰락을 바라보는 것 같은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마음이 참 아프고 쓰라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배와 억압과 수탈을 통해서 유지되었던 로마 제국에 속해서 살아갔지만 섬김과 나눔과 돌봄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꿈을 우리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신을 가다듬고 다시 파송의 노래를 불러야 합니다. 울면서라도 씨를 뿌릴 수 있어야 합니다. 아프고 소외된 이들의 설당이 되어주셨던 그리스도를 꼭 붙드십시오. 그것이 대면 예배 대신에 우리가 목숨 걸고 지켜야 할 예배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장마로 인해서 무너진 토사를 밀어내고 벽을 다시 바르고 가재 도구들을 물로 씻는 수해, 수해민들의 그 끈질김으로 우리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밝혀주시는 환한 빛을 보며 다시 시작할 용기를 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보아야 할 것은 이 땅에서 주어지는 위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위로, 평강, 안식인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서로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또 서로를 저주하며 분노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 주의 백성들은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그리고 감사의 고백을 하며 그리고 주님 앞에 귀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게 하셔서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주의 일을 우리가 주의 자녀로서 주의 제자로서 여전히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넘어질 수는 있어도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을 믿음은 주님의 의로우신 오른팔이 늘 우리를 감싸 품어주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 시간에도 주의 목소리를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위로의 목소리를 들려주시고 참 쉼과 평안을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며, 그리고 여러 가지 재정적으로 그리고 또 건강의 회복을 꿈꾸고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새로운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아멘교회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한 마음으로 함께 예배함으로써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몸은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가 목숨을 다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어진 예배를 충실하게 지켜내므로 이 땅 가운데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무너진 교회를 다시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무너진 성도들의 삶을 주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두 무릎에 힘을 주고 벌떡 일어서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걸어갈 때에 그 발걸음 하나하나가 다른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걸어온 그 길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따라 걸어올 수 있는 선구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